청풍호반오토캠핑장 진짜 어렵게 예약을 하고 다녀왔습니다. C 사이트에 예약이 하나 펑크가 나서 인스타에 예약 가능하다는 소식 올라온 거 보고 급하게 3박 4일 예약하고 회사에도 무리하게 연차를 내고 다녀왔습니다. C 사이트가 다른 사이트에 비해서 훨씬 더 이 청풍호반의 캠핑장의 이 view를 정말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사이트인 것 같아요. C1과 C2, C3 사이트가 있는데 저는 도착했을 때 가운데 있는 C2 사이트가 비어져 있었습니다. 비어져 있는 곳에 사이트를 이제 피칭을 하고 나니까 앞에 나무도 가리지 않고 가장 이 호수 view를 볼 수 있는 가장 좋은 사이트였어요. 가는 날 비가 내려서 엄청 걱정을 했는데 도착했을 때는 보시는 날씨처럼 아주 맑고 구름도 이쁜 날이었습니다. 물론 3박 4일 동안에 비도 많이 내리고 바람도 많이 불고 힘들었지만 간간히 보이는 이 view 때문에 정말 3박 4일이 가장 행복했습니다. 청풍호반 캠핑장을 돌아보고 제가 느꼈던 점 그리고 사이트에 대한 간단한 소개 함께 드리면서 이번 리뷰 시작합니다. 우선 딸과 함께 아침에 돌아봤는데요. 아침에는 너무나 사이트에 계신 분들이 많아서 잠시 있어 보았습니다. 평일이라서 이제 다 철수를 했고요. 그래서 우선 A 사이트부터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C 사이트는 아까 말씀드리다시피 제가 C2에 자리 잡았고 C1은 어젯밤에 심한 바람에 철수하고 가셨어요. 모든 사이트는 선착순으로 자리가 배치되는데 A 사이트는 여기 호수에 가까운 쪽 그리고 나무 요 사이에 지그재그로 배치하게 됩니다. 왜냐하면 지금 현 시국 관련해서 그 사이트를 이렇게 지그재그로 배치하면서 효율적으로 사이트를 운영하고 계셨습니다. 저기 사장님이 좀 청소하고 계셨는데 안타깝게도 전날 어떤 분이 하루대를 쓰시고는 재를 저기다 버리고 가셨나 봐요. 그래서 사장님이 깨끗하게 치우고 계셨습니다. 일단 이 A 사이트는 메타스퀘어 길이라고 또 하기도 하는데 이 나무가 너무나 이뻐요. 초록초록하고 요 안에 있으면 굳이 타프가 필요가 없는 장소이기도 합니다. 한번 끝까지 쭉 걸어보고 각 view별로 한번 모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사이트는 크기는 사실 이 앞뒤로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넓어요. 요 A8 사이트가 이쪽인데 A8 사이트에서 보면 이런 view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. 옆에는 이제 A7 그리고 A6 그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. 제일 끝에는 이제 A9번인데요. 각 사이트마다 이렇게 배전함이 있어서 배전함에 전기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만약에 앞에 치게 된다면 뒷 공간을 쓸 수 있고, 뒤에 친다면 앞 공간을 쓸 수 있어요. 각 사이트마다 view를 보시면 어떤 사이트는 어떤 view가 나오겠는지 대략 유추가 되실 것 같아요. 근데 A 사이트는 선착순이다 보니까 도착하셨을 때 가용한 사이트는 어떤 view일지는 알 수가 없죠. 네이버 예약을 통해서 청풍호반 캠핑장을 예약을 하는데, 그렇기 때문에 사이트를 지정하는 것이 아니라 선착순이다 보니까 그날 view 장소는 복불복일 것 같습니다. 그래도 각 사이트에서 보일 수 있는 view 모습은 이러이러합니다. 네. 저기 보이시면 고스트 팬텀 제 텐트가 보이시죠? 네. 저 자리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바로 C2 자리인데요. 저 자리가 바로 view가 가장 좋은 자리입니다. 요 A1 자리는 요 공간이 넓어서 다소 이제 넓은 공간을 쓸 수 있고 바로 옆에 주차도 되는 장점이 있긴 한데, 생각보다는 저 사이트가 제일 이쁩니다.
한번 가볼까?
네, 이 빨간 집이 어떤 집인지 알려주시겠어요? 그냥 여자?
여기는 설거지나 음식 들어가는 곳, 냉장고도 있지.
네. 아, 그렇군요.
그래서 냉장고.
냉장고는 공용 냉장고가 있고 냉동은 안 되고 전자레인지, 개수대 3개, 네.
아니야?
양치 세면대.
근데 이거 뭐야?
양치 세면대래요.
세상인데?
양치할 때 이 깨끗한 물을 쓰라고 이렇게 필터 달아놓으셨어요. 근데 개수대가 3개라서 사이트는 많은데 조금 부족하긴 합니다. 근데 뭐 잘 안,
저기 빨간 게 아빠 여기 거미줄.
네. 아, 확실히 정리 잘해가지고 쓰레기도 잘 정리돼 있어요.
아빠 여기 거미줄이야.
네.
저기 여기
거미가 있네요.
엄청.
여기는 화장실하고 샤워실이 있네요. 어제 나 안 씻고 잤지? 씻었어?
여기 남자, 여기는 여자.
응.
저기 남자, 저기 여자.
그렇군요. 앞으로 쭉 가볼까요? 매점도 한번 볼까?
내가
매점에 먹을 거 많지.
자, 우리 하러 갈까?
아빠 지금 돈 안 두고 왔는데? 어. 매점에 아침에 아이스크림 사 먹었잖아.
매점도 잘 돼 있어요. 장작 10kg. 많으면 싸네요 진짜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에 잠깐 찍어도 될까요?
네, 여기 매점 찍으셔도 상관없습니다.
네네. 옛날에 아침에 아이스크림 먹으니까 좋았지?
아직 저희가 또 공사를 하는데 매점을.
맛있게
<laughs>
<laughs> 근데 아이스크림 이렇게 많은 저희 캠핑장 처음 봐요.
아, 진짜요?
<laughs> 예.
다음 주에 저희가 여기 이제 바닥 공사랑 벽이랑 바뀌어서 이제 좀 더 바뀔 거예요.
예.
다음 달에는.
더 좋아지네요. 올 수나 있을려나 모르겠다.
그러니까 계속 계속. <laughs>
<laughs> 예약 진짜 이번에도 인스타 올려주신 거 보고 급하게 해서 하필이면 이때 딱 원래 딴 데 예약돼 있다가 거기 취소하고 급하게 왔어요.
네. 네. 아, 진짜요? 아, 진짜요? 아, 진짜요?
예.
감사합니다.
예, 회사에 또 급하게 해줘서.
찾아주셔서 감사하죠.
아유, 이제 함부로 올 수 없으니.
아, <laughs>
근데 아침에 와 아이스크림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우리 와플 해 먹는데 <laughs> 아이스크림 있어서.
그렇죠.
예나가 좋아하는 것들이 많다. 그지?
맞아. 근데 아빠가 안 사주잖아.
아빠 지금 돈이 없어.
너는 게 아닌 것 같은데.
<laughs> 나중에 사줄게. 안녕히 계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 네, 배정도 한 번만 찍고 가자.
어쨌든 추가로 이제 자전거 또 빌려드리고 있습니다.
네.
저거?
와우.
근데 왜 애기 맷은 없어요?
예나야, 우리 집에도 우리 똑같이 달아놨네, 그지?
애기 자전거는 이제
응, 아빠 근데.
왜 이게 길이 안 좋아서 애기 자전거는 힘들어요. 그래서 뒤에 타야 돼요.
힘들 것 같아요. 가자, 예나야.
<laughs> 여기 산책길이 약간 아직 흙길이라서 애기들 하기 좀 힘들더라고요.
네. 예나야, 그렇게 힘들대.
난
수영장 어제 <laughs> 그제 비가 하도 많이 와서 물 채워지는데 여기 예, 물이 점점 많아지는데 여름 되면 여기 수영장 있으면 우리 아이가 놀기엔 참 좋을 것 같아요.
물이 엄청 많아지.
아, 예나야, 이제 텐트로 가보고 우리 나갈 준비를 해볼까? 사이트는 뭐 저렇고 저기가 차박 사이트, 차박 사이트 라고 하시고 저쪽 단독 독채 펜션? 아무튼 깔끔하게 잘 돼 있으세요. 확실히 관리를 잘 하는 것 같아요.
있는데?
아, 그리고 꽃도 있군요.
짜잔! 알록달록 꽃이야.
꽃도 이쁘게 잘 해놓으셨어요.
여기가 있지.
아유, 우리 공주님, 어때, 캠핑장 어때요? 이제 소감을 좀 말씀 주세요.
좋아요.
어떤 점이 특히 좋았어요?
꽃!
꽃이 많아 좋아요? 이야, 그렇군요.
꽃도 좋고 호수뷰도 좋고 사장님도 사모님도 친절한 청풍호반 캠핑장, 여러분 꼭 한번 가보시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 지금까지 그남TV였습니다.